극성 연습 문제입니다. 이 주기와 삼 주기, X와 Z. 이루어진 분자 가와 나의 분자 구조와 분자에서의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입니다. 자, 첫 번째 쌍극자 모멘트 값은 일 번 플러스 델타 플러스에서 델타 마이너스로 작용하는 무슨 힘? 벡터 힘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벡터 힘. 두 번째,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는 전압값의 거리를 곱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, 이 쌍극자 모멘트 값이 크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. 극성, 결합의 극성이 크다는 것. 또 하나는 전기 음성도 차가 크게 나타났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. 자, 두 번째, 네 번째. 이때 델타 플러스랑 델타 마이너스에선 델타 플러스랑 델타 마이너스에서 전기 음성도 값은 델타 마이너스 쪽이 더 강할 거고요. 자, 이 사실을 이용하면 첫 번째 일 번 Y에서 X로 쌍극자 모멘트가 작용하고 있으니까 전기 음성도 값은 X가 Y보다 크고요. 두 번째 나에서는 Z에서 Y 쪽으로 쌍극자 모멘트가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는 Z에서 Y, 즉 Z는 Y보다 전기음성도가 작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전기음성도 결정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주기랑 삼 주기입니다. 따라서 X가 있고 Y가 있고 Z가 있었는데 X는 공유결합이 두 방향으로, 즉 루이스 전자점식에서 홀전자가 두 개인 십육 족에 해당하는 원소이겠고요. Y는, Y는 단일 결합만 가능하니까 루이스 전자점식에서 홀전자가 하나인 일 족과 십칠 족 중 십칠 족에 해당하죠. 일 족은 금속이니까요. 그러면 금속 일, 일 족 리튬은 또는 나트륨은 이온 결합만 형성하고요. 그 다음에 Z는 나 그림에서 네 방향으로 공유결합이 형성되는 거 보이죠? 그러면 루이스 전자점식 홀전자가 네 개인 십사 족 원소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중요한 거는 X와 Y네요. X가 십육 족이고 Y가 십칠 족인데 일반적으로 같은 주기에서는 십칠 족의 전기음성도가 커야 되는데 X의 전기음성도가 Y보다 크단 말이야. 그럼 얘는 이 주기에 해당하는 십육 족 원소고요. 얘는 삼 주기에 해당하는 십육 족 원소라는 거 알 수 있지. 그럼 얘는 산소고요. 얘는 염소가 되는 겁니다. Z는 사실 여기서는 정확하게 탄소인지 규소인지는 몰라요. 자, 그럼 기역. Y는 삼 주기 원소 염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수는 십육 족은 여섯 개, 십칠 족은 일곱 개, 십사 족은 네 개가 해당. 따라서 가장 많은 거는 Y, 그 다음이 X, 그 다음이 Z. Y, X, Z. 그 다음 전기 음성도는 X, Y, Z 순이 되겠네요. 정답은 이 번.